맡으신 우리 조선호 감독님, 그리고 청설의 청량한 설렘을 전할 김민주, 홍경, 그리고 노윤서 배우입니다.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시작부터 아주 훈훈한데요. 자, 그럼 먼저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좌측 먼저 바라봐 주실까요? 다 같이 좌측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중앙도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실까요? 네. 네, 그러면 저희 바로 아, 네. 저희 준비된 판넬이 또 있어가지고 한번 들고 사진 촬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다시 그러면 저희 시선 왼쪽부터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우리 청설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는 인사와 함께 저희 사진 촬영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앙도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피켓은 잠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잠시 인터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청설이 십일월, 십일월 육일 내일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관객분들에게 간단한 인사 말씀과 함께 기대의 한마디씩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노윤서 씨부터 해주실까요?
어, 안녕하세요. 청설에서 여름 역을 맡은 노윤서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한 번 더 해주실까요?
어떤,
더 해주실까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괜찮습니다. 자, 그럼 우리 홍경 씨가 또 인사 남겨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준 역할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어, 귀한 시간 내주시고 또 극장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해요. 어, 오랜만에 이렇게 이십 대 배우들이 극장에 영화를 이렇게 가져온 것 같은데 분명히 저희가 내뿜은 에너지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관객분들께 좀 잘 전달됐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와, 네, 우리 또 홍경 배우님. 네, 어, 우리 노윤서 배우님도 한 말씀 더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인사만 드린 것 같아서 어, 오늘 영화 보신다면 재밌게 보시고 또 돌아가시는 길에 좋은 입소문과 또 좋은 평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김민주 배우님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청설에서 가을 역을 맡은 김민주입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도 모든 게 처음이라 너무너무 떨리는데 오늘 영화 보시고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 재밌다고 입소문도 꼭꼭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감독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저희 그리고 청설이 아무래도 조금 이제 청량한 로맨스를 그리고 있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청설 사랑해 한번 외쳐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다 같이 청설 사랑해 외쳐주시면서 하트 포즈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왼쪽부터 봐주실게요. 왼쪽 보시면서 자, 청설 사랑해. <laughs> 네. 또 귀여운 하트 보여주셨고요. 그 가운데도 봐주실까요? 가운데 보시면서 청설 사랑해. 감독님 괜찮으시죠? 예. <laughs> 자, 그러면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보시면서 청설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청량한 설렘, 웰메이드 로맨스 청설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 주역분들과 감독님을 잠시 대기해 주시면 조연분들 모시고 또 얘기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 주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보시면서 포즈를 취해주고 계신데요. 그리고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이번에는 하트를 또 보여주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청량하고 설레는 청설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청설을